허수경 딸 제주도 집 남편들. 허수경 딸 별이가 여유만만에 함께 출연하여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날 장꽃 무늬의 커플 한복을 나란히 입고 등장한 허수경 모녀는 붕어빵같이 닮은 외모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허수경의 딸 별이 양은 엄마에 대하여 못하는 게 없다며 100점짜리 엄마라고 자랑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군요. 그럼 지금부터 허수경 남편들 제주도 집 딸에 관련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굳이 엄마의 단점을 꼽아달라는 물음에는 딸 별이 양은 한 가지 단점이 있다고 말하면서 나는 한창 자랄 나이라 일찍 잠들어야 하는 엄마가 밤늦게까지 통화한다고 말하며 일찍 잠에 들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허수경 딸 별이 양은 엄마와 150살까지 같이 살고 싶다라고 말해 엄마, 그녀의 눈물샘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여유만만에서 허수경은 제주도 집에서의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딸과 함께 살고 있는 제주살이 11년차 방송인 허수경이 제주에서 서울까지 오가는 비행기 표 값만 해도 7천만 원이 넘는다고 고백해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제주도에 살고 있다고만 알았지 라디오를 위해 서울로 출퇴근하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정말 엄청난 금액입니다. 별이 6년 인생 중 최대 위기. 허수경은 KBS에서 허수경의 해피타임이라는 라디오를 진행 중이라며 사실 방송활동은 적자다. 남는 방송이 아니다. 하지만 너무 좋아서 하고 있다고 상세히 밝혔습니다. 7천만 원 출퇴근 비용을 생각하면 정말 돈을 위한 목적은 아니고 일에 대한 애정이 느껴집니다. 더 놀라운 사실을 말해줬습니다. 그래 내 엄마해. 그래 내 엄마해. 허수경은 제주도에서 서울로 오가는 비행기 값만 7천만 원이라던데라는 물음에 그건 2년 전이니까 지금은 더 많다. 게다가 평일 요금 기준이다 라고 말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허수경은 제주도 집에서 딸과 자연 속에서 사는 것이 어떠냐는 질문에 아이가 다른 걸 원하는지 물어보는데 지금까지 좋아하는 것 같다며 만족해했습니다. 허수경 딸은 요즘에 엄마가 유명인이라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한 번은 식당에 갔는데 딸이 식당 종업원에 우리 엄마 얼굴 좀 보세요. 혹시 모르겠어요? 우리 엄마 유명한데 모르겠어요? 라고 했다는 말로 웃음을 안겼습니다. 집 구경하러 가는 걸로. 허수경 전남편 장세진은 첫 번째 남편입니다. 야인시대에 출연하기도 했던 배우입니다. 1997년 단란하게 작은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린 이들은 안 좋게 끝났다고 알려집니다. 욕조에 물을 받아 창밖을 바라보면 바다가 보여요. 허수경 장세진 이혼 이후에는 여러가지 말이 나왔으나 일단 허수경 전남편 장세진 씨에 비해 그녀가 워낙 유명인사라 굉장한 부담으로 다가왔었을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둘 사이에서 아이라도 있었으면 결혼 생활이 지속되었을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허수경 전남편 백종학은 두 번째 남편이고 역시 배우입니다. 영화배우이자 영화 제작자였던 백동학은 시러큐스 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했으며 서강대학교 학사 출신입니다. 두 번째 남편인 백종학과는 더 안 좋게 끝났다고 알려졌는데 그녀는 극구 부인했지만 백종학과 다른 여가수와 동거설 의혹이 제기되면서 큰 아픔을 겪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화장이 잘 받을 수 있도록 일주일에 2에서 3회 각질 제거로 모공 관리. 허수경 세 번째 남편은 이혜영 이고 공지영 전 남편입니다. 그녀가 실질적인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남자친구가 아니라 아이 아버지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각질 제거 후에는 촉촉한 피부를 위해 보습 제품으로 수분 관리. 허수경은 세 번째 남편에 대해 자신보다 나이가 5살이 많고 대학에서 국제관계학 학문을 가르치는 교수라고 소개했고 제주도를 오가면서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허수경은 이혜영 교수를 지성인, 교양인 등으로 표현했습니다. 허수경은 제주 집 공개 이후 불편한 점은 없느냐는 물음에 방송작가로 있는 친한 후배가 방송에 꼭 좀 나와달라고 도움을 부탁해서 꽁꽁 숨겨두었던 집을 오픈하게 되었다며 이후로 관광버스가 우리 집으로 와서 관광객들이 찾아와 갑자기 인사를 건네더라. 세수도 안하고 엉덩이 방석에 앉아 바치를 하는데 대화를 걸어와 얼마나 당황했는지 모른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허수경은 처음에는 불편했지만 내가 뭐라고 하면서 마음을 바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비밀이 많은 것도 아니고 알고 다 안다는 생각에 먼저 제주 지역에 스며들기 시작하니 와락 안아주는 분들도 많다고 하네요. 제주도 사람들 특성이 그렇다고 합니다. 아픔을 겪었지만 허수경이 딸과 잘 지내는 모습을 보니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방송에 자주 나왔으면 하네요. 허수경 제주도 집 꿀팁 공개. 아침마당 허수경 과거 모습이 공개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허수경이 제주도에 어떻게 집을 지어야 하는지 꿀팁을 전하면서 허수경 제주도 집이 다시금 누리꾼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7일 오전 방송된 KBS 1TV 아침마당에서는 허수경이 출연하여 제주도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아침마당 허수경 방송 화면 캡처, KBS 1TV 제공 사진. 허수경은 방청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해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허수경 데뷔 당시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사진 속 허수경은 짧은 커트머리로 단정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으며 청순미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기분 좋은 날 허수경 제주도 집 방송 화면 캡처, MBC 제공 사진. 허수경은 경험 삼아 방송국 시험을 봤는데 덜컥 합격했다면서 방송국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허수경은 제주도에 집을 짓기 위한 팁으로 제주도 특성상 동서남북의 날씨가 다르다. 남쪽에 집을 지을 때는 제습기가 필수이며 태풍에 강한 집을 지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동쪽은 집값이 비싸고 최근 신공항 문제로 말이 많다.
인허가 규제에 대한 사전조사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으며 겉모습이 예쁜 집 구조는 제주도 특성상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고 조언했는데요. 그는 멋스러운 통유리 설계도를 가지고 와서 집을 지으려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조금 위험할 수 있다. 그러니 제주도에서 집을 많이 지어본 기술자들의 조언을 참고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딸 은서를 위해 특별히 제작한 정자. 이날 허수경 집 및 제주도 집을 언급하면서 과거 공개된 허수경 제주도 집도 시선을 모으고 있는데요. 바람이 많은 제주도를 물들이는 청명한 풍경소리. 허수경은 지난 2013년 5월 방송된 MBC 기분 좋은 날에서 절친한 성우 성도순과 방송인 김승현을 제주도에 위치한 자신의 힐링하우스로 초대한 바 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허수경은 제주도에서 가족들과 함께 9년째 전원 생활을 이어오고 있으며 공개된 허수경 집은 한 폭의 그림 같은 힐링하우스였고 집안 곳곳에는 허수경이 안목이 돋보이는 아기자기한 소품과 독특한 디자인의 풍경이 놓여져 있었는데요. 유럽식으로 꾸며진 낭만적인 게스트하우스 뿐만 아니라 허수경은 밤하늘 구경을 좋아하는 딸 은서 양을 위해 정자도 특별 제작했으며 유럽식으로 꾸며진 낭만적인 느낌의 게스트하우스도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손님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곳곳에서 묻어났는데요. 그림 같은 제주도 럭셔리 힐링하우스에 대해 허수경은 손님들이 제주도로 놀러오면 아예 여기에서 묵으라고 문도 따로 만들어놨다. 게스트하우스가 있다고 하면 숙박비를 받을 거라 생각하는데 당연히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2014년 방송된 tvN 현장 토크쇼 택시에서 제주도 집을 공개했는데요. 제주도에 위치한 허수경 집은 현관부터 으리으리했으며 넓은 정원 속 자리 잡은 2층 집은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궁전을 보는 듯 했습니다. 특히 허수경 집의 특징은 방문이 없다는 점으로 허수경은 딸과 함께하고 싶었다고 문이 없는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또 허수경 집에는 딸 별이와 자신만의 특별한 비밀 공간이 자리했으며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자랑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허수경은 제주도에 사는 이유에 대해 허수경은 사실 내가 서울에 꽉 막힌 아파트를 안 좋아한다. 창문을 다 열지 않으면 병원에 가야 할 정도로 심한 결박 공포증 있다고 제주도 생활을 하는 진짜 이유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당시 허수경의 부모님은 사위 장세진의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을 정도로 딸의 결혼을 강경하게 반대하고 허수경은 그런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하게 됩니다. 허수경 쌍문동에 있는 조그만 교회에서 우리의 결혼을 진정으로 축하해줄 몇 분을 모시고 식을 올렸어요. 배신한 딸 때문에 목 놓아 울고 계실 어머니를 위해 기도를 올리고 하객을 향해 돌아서는 순간 반쯤 가려진 커튼 뒤로 어머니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머니만이 허수경의 결혼식에 몰래 참석해서 잠깐 보고 간 것이죠. 결국 부모님과 의절하게 된 허수경은 3년 뒤에야 친정 부모의 용서를 받고 관계가 회복됩니다. 허수경 딸 제주도 집, 남편들.
허수경 딸 별이가 여유만만에 함께 출연하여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날 장꽃무늬의 커플 한복을 나란히 입고 등장한 허수경 모녀는 붕어빵같이 닮은 외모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허수경의 딸 별이 양은 엄마에 대하여 못하는 게 없다며 100점짜리 엄마라고 자랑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군요. 그럼 지금부터 허수